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아유, 잘 맞네.
잘 맞아요? 잘 맞춰요, 원래.
네, 네. 아, 그, 네, 그렇게, 그게 손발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작가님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우린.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잘 맞는 이런, 어, 살이 있는가 하면 안 맞는 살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여기 안녕하세요.
우리가 타고날 때요.
또 만나요. 살이 왜 나와요?
어, 이렇게 찰떡궁합이 있는가 하면 안 맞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응. 징그러워.
네, 원진살이라고 만나면 싸우고, 그 태어날 때 천살에 만 가지 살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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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 가지 살과 만 가지 살.
그렇게나 많아요?
오, 그 중에 대표적인 살이 상충살, 원진살 우리가 아시죠?
네.
네, 그런 살을 상충살이나 뭐 원진살에 대해서 오늘 좀 안 맞는 띠들 있잖아요. 왜 또 우리가 근데 평상시에 모르고 살잖아요.
네.
저 왜 이렇게 저
근데 맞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는 조금 성격 차이 조금 있겠죠? 근데 원진살이 만나기만 하면 싸우는 사람 있잖아요.
음.
왜 그러지는 잘 모르잖아요.
<laughs> 글쎄.
알고 봤더니, 아, 유튜브를 봤더니 전혀하고 나하고 무슨 띠인가 봤더니 원진살에 그게 띠가 안, 안 맞는 띠가 있는 거죠.
어. 음. 음.
그거를 좀 오늘, 어, 모르는 일반인들 유튜브 여러분들한테 조금 일러줘 보세요.
음. 아, 그럴까요? 좀.
왜 저렇게 나하고 싸우기만 하는지, 우리 부모 자식 간에도 그거 왜 대화하면, 대화만 하면 싸우는 사람 있잖아요. 처음에 좋게 시작했다가 그런 가족 중이나 친구나 뭐 부부관계 뭐 그런 사이에 그 뭐가 안 좋아서 그러나 천생에 뭐 왼수 말고 어, 이런 살들이 있었구나.
음. 음.
오늘 좀 그것 좀 일러주세요.
그럴까요?
네.
자, 살은, 음, 제일 많이 끼는 살이 천살 만살이라 그래요.
천 가지 만 가지. 어.
음. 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참 죄송합니다. 뭐 이거 실시간 방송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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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입니다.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살 만살이라고 살이라는 게 지금 너무 많은데 저는 뭐 살을 풀어라 이래가지고 굿을 해본 적은 없는데 있어요.
네. 네.
그게 제일 많이 있는 게 막 이제 막 이제 이런 데에도 나오는 뭐 이제 책받침이나 이제 기본으로 이제 인터넷만 쳐도 나하고 안 맞는 띠가 있어요.
음. 어.
이제 그게 살이라는 거기 살이 붙어요.
네.
상충, 원진, 무슨 뭐 무슨 살, 자궁, 무슨 살, 또 무슨 살, 무슨 살, 무슨 살이 엄청나게 많은데 굳이 그거에 얽매여서 있을 필요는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상충살이 들었어도 잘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원진살이 있어도 잘 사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네. 왜 그럴까요, 그럼?
그런데 어, 그때가 언제냐면 늘 말하는 건데 똑같은 멘트인데, 내가 수가 사나울 때, 내가 운이 없을 때, 내가 뭔가 부정이 꼈을 때,
그거는? 네. 아. 어, 그거 튀어나오나요? 그럴 때?
어?
그럴 때 튀어나오나요? 안 좋은, 안 좋은 그런 살들이 나를 치나요?
튀어나와. 네, 그렇죠. 숨어 있다가 이제 벌떡하고 일어나죠.
어, 어.
너 때, 너는 잘 만났다.
네.
너 요때 죽어봐라.
어, 어,
이제 그리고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런데 그렇게 벌떡 나오는 게 아니고 스물스물 나와요.
네. 아, 아,
연기처럼 스물스물 스물스물. 자, 그게, 그게 뭐냐면 동토라는 게 있습니다.
네.
집안에 동토가 끼면은 상충이나 원진이나 그때 이제 대박이 아니라 쪽박이 나는 거죠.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자, 올해 특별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걸 맞아.
올해 지해, 경자년 지혜는
네.
말띠하고 양띠하고 상충하고 원진이에요.
어,
네, 말, 말띠는 상충이고, 자, 충은 말 그대로 충입니다.
네.
좀 무섭죠?
어, 네.
뭐 해충이 될 수도 있고 요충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 이 충은 뭐냐면 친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안 좋아. 아우, 어,
이럴 때는 어떻게? 관재, 몸에 칼을 댈 수, 이별수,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술이나 뭐 다친다거나 낙상수 이런 거.
어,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보통 메스가 들어가는 거를 충이라 그래요.
어, 어,
피가 나는 걸. 자, 원진은 뭐냐? 왼수야, 그야말로. 근데 안 보면 궁금해.
어. 이 사람 뭐하지?
아씨, 며칠만 안 보면 이, 이, 이게 뭐, 뭐 하고 있을까?
이렇게.
근데 또 전화통화만 하면 싸우네? 한참 잘 나오다. 그래, 너 뭐 하고 있어서 잘 있었는데, 그럼 네가 먼저 전화하면 안 돼? 그럼 네가 하면 안 돼?
응.
벌써 또 싸움이야.
아,
이게 바로 원진이에요.
어,
그런데 이 원진하고 상충하고 왜 끼는지는 저는 그것까지는 공부를 안 해서 모른다 해.
어,
음, 그걸 모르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 어떻게 됐어요? 양띠는 그래도 운세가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진이 상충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냥 사이만 저기 하지?
네.
응.
토끼띠는 어떻게 되겠어요?
음.
토끼띠는 또 잔나비 띠잖아요.
네.
음, 그 만나면 싸워요?
아주 만나면 싸워요. 네.
그러면 토끼띠는, 토끼띠는
원숭이.
원숭이는 원진이고요.
어. 상추.
충은 또 꽃기워하는 닭이잖아요.
닭. 어, 예, 닭.
그런데 또 충 있는 사람은 또 원수처럼 싸우지는 않는다?
어, 네, 맞아요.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어, 나 이거 요, 요즘에 잘하네. 이거, 이, 이거 우리 저기 이 작가, 김 작가한테 배웠더니 이거, 이거 좀 잘하네, 이제.
오, 그런 것 같아요. 어.
좀 깡패 같네, 이렇게 하니까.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좀?
어, 아, 예.
힘 있어 보이지 않아요?
레드선.
아우, 참나. 아무튼요, 오늘 너무 점잖게 해가지고 저도 매우 점잖해집니다. 그런데 요럴 때 상충살 원진살을 물어보니까 좀 상당히 거시기 하네. 어, 거시기 해불어? 어, 상충살 원진살에는 전라도 말이 들어가야 돼.
어, 해보러. 아따, 그런다 보게.
그렇게, 그렇게 해불어. 니 그렇게 고로, 고따위로 했다가는 뒤져버려, 이렇게.
잘 못하시네, 좀.
뒤져버려 그러든가.
나는 이 전라도 사투리에는 우리 일용할미가 실려야지 잘하는데, 아따 그렇게 하면 니는 뒤져버린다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굿할 때만 나온답니다.
아따, 아따, 그, 어, 할머니가 오셔야 돼요. 예.
그거 보고 싶으신 분은 일삼육육에 전화를 하셔서 굿을 한바탕 하시면 그 일용할미 노릇을 볼 수가 있답니다.
구슬하세요? 육으로? 네, 할머니. 네, 할머니가. 네,
그래서 상충살에는 그렇고요. 자, 상충살 쥐띠는 제가 다 못 외웁니다.
네,
쥐띠는 말띠하고 올해 상충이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양, 양하고는 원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소띠는 또 양하고 상충입니다.
네.
소띠는요, 어, 자축인묘로 나가야 되니까.
어, 네, 네,
그 다음에 또 말하고는 또 원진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올해 제일 안 좋은 사람이 말인 것 같아요.
네. 말띠. 네, 네,
예, 왜냐면 원진하고, 왜냐면 소띠 삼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경자년 쥐해에 충이 들은 데다가 이 말띠가 충이 들은 데다가 소띠가 삼재잖아요.
네, 네.
삼재인데 여기에 또 왼수지간이야.
음흠.
그러니까 만약에 말띠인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은 아마 많이 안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올해 머리, 머시기를 많이 해야 돼.
아, 풀어야죠.
푸닥거리를 많이, 원진도 풀고 상충도 풀고 관재도 풀고 이별수도 풀고 <laughs> 무당 욕 직살나게 얻어먹는다.
음, 음. 아, 아니, 거기에 해당되는 거는, 어, 끝이 없어요.
왜냐면 풀어도 풀어도 어 근데 이제 말띠가 어 사십 대가 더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말띠가.
네, 그러니까 다른 뭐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 뭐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거보다 사자 들어가는 이 사십 대 말띠가 아마 무오생 같아요.
네, 네, 네. 아, 사십 대가. 아, 올해 운세가. 아, 예, 예,
무오생이 아마 사십 대일걸요? 네, 쭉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흔세 살, 마흔세 살 무오생.
예.
그러니까 요 말띠가 삼재 낀 데다가 삼재 낀 그 소띠하고 원진인데다가 쥐해, 네, 충이 끼니까 말띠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네. 쥐띠하고. 음, 음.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죽어라 죽어라 하니까 요때는 잘 버티셔야죠.
음.
무속인 선생님하고 좀 친하게 손잡이를 해야 돼요.
그래요. 그거 풀고 가면 쉽잖아요, 또. 고집 부릴 게 아니고.
아, 아니에요.
몰라서도 또 못하시는 분도 있어요.
다 당하고 와요.
그러니까, 나중에.
발등에 불 떨어져야 이제 오죠. 그러면 이제 돈이 이제 따따블로 들어가는 거죠.
안타깝죠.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에 범띠.
예.
범띠는 잔나비하고는 충입니다.
어.
잔나비하고는 충이에요.
음.
그런데 또 선생님들끼리는 또 괜찮더라고요. 뭐 그런데도 나와.
음. 음.
좋게 지내고 싶어도 어, 어디선가 비린내가 아, <clears throat> 그 이렇게 충이 이렇게 나는 거는 잔나비고요.
안 돼. 음. 네.
그 다음에 원진은 닭입니다.
오.
제가 좀 약간 웃음, 우, 우, 웃기는 얘기를 하자면, 제가 어, 임인생 범띠인 거는 뭐 조선 사람이 지금 다 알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전 세계 사람이 알 수도 있고.
네.
근데 조금 어, 조금 간, 조금 바라는 게 있다면 외국에서 별로 안 와. 외국 사람이 제 걸 안 보나 봐요.
아, 오 대양, 육 대양.
좀 독, 독특한 면이 없어서 그러는지 아니면 사신장군님이 아직 활동을 안 하시는지 사신장군님을 좀 찾아봐야 되겠어.
음, 음.
내 이 다리만 났으면 사신장군님한테 좀 따지러 가야 되겠어. 가만히 생각, 가만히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장군님이 문제 있나요? 아,
어, 가, 이렇게 해서 나는 가만히 생각하면 안 돼.
선생님, 때가 되면 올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세상을 살아 오십 년을 살아가면서 딱 닭띠, 사, 닭띠 남자를 세 번 만나봤거든요. 근데 어떻게 좋은 남자는 한 번도 안 만나고, 어, 근데 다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아, 많이도 만났네. 아, 많이도 만났네.
근데 못 가더라고요. 그냥 원진은 원진인가 봐.
그래, 언제인지야.
그래서 그냥 몰라, 할아버지가 닭띠인지 뭐 잔나비띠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할아버지가 이십 년 동안 아니야, 뭔가 분명히 할아버지, 우리, 우리 할아버지도 상충인가 원진 있을 거야.
아,
아우, 나하고 그렇게 안 맞을 수가 없어.
아, 그럼 할아버지를, 다른 할아버지를 초청을 해요.
그럴까?
네. 할아버지 가시라 그러고, 원진 상충 없으신 할아버지를 오시라 그래.
여보세요? 박사님, 해도해도 너무하는데 어떻게 할아버지를 오시라고 그러고 가시라고 그러고 그, 그.
아니, 상충이 원진 끼면 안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가겠습니다. 토끼띠도 범띠하고 똑같아요.
네.
토끼띠는 닭띠가 충이고 닭띠가 충입니다.
예.
그리고 잔나비가 원진이에요.
아, 오래.
그러니까 원진은 잘 만날 수는 있어요.
네.
잘 친하게 지내요.
네네.
근데 이제 삐지는 사람들끼리 같이 삐지는 거지.
음,
이제 충은 자꾸 부딪히니까 안 좋은 거죠.
그렇죠.
관재가 많이 낄 수도 있죠.
어, 찢어지.
그러니까 남자들끼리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여자는 뭐 별로 관재, 뭐 경찰서 갈 일이 없잖아.
그렇죠. 예, 예.
근데 남자들은 술 한잔 먹다가 친다니까.
어, 치고받고.
네, 치고받고 한다든지 아니면 주먹질 다툼해가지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사고가 나고.
음, 그래서 저는 상충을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것 같으네요.
이 상충에 들은 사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말씀 들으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용띠가 되겠습니다.
음,
자, 개띠하고 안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용띠인 사람이 돼지해 되게 뭘 많이 싸우거나 막 이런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아니면은 그 개, 개해 술, 술이죠.
어,
그러니까 술.
네, 술. 네.
술에 관재가 아마 많이 낄 거예요. 그러니까 삼재 들을 때 조심하셔야 돼.
음,
구 년, 구 년에 돌아올 그 개해 인오술 때, 인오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 어.
용띠가.
근데 거의 잊고 살으니까 사람들이 그 상충살을 잘 인지를, 예, 인지를 하시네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잖아요. 제가 안 가르쳐 드려도 인터넷에 치면 다 나옵니다.
네. 아, 요즘 시대가 너무 좋으니까.
그러니까 정월달에 아, 나는 누구 어떤 거 하고 안 맞나.
네. 음.
제가 나중에는 이제 종업원도 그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아,
오늘은 상충하고 원진하고 요것도 종업원 쓰는 거에 있습니다.
네.
사장님하고 종업원과의 관계는 있습니다.
오,
어, 그런데 뭐 사장이 내가 뭐 딱 위에 있으니까 내가 될 것 같지? 아니요.
그죠.
상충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종업원도 잘 쓰셔야지, 종업원도 아무나 썼다가는 가게에 좀 적자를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뱀띠가 보겠는데요.
네.
뱀띠는 돼지하고 충입니다.
아,
그러니까 돼지한테 뱀이 지나? 뱀이 이길 것 같은데.
뭐 띠상으로는 등치상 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또.
네.
어.
그래서 이 상충에 뱀은 돼지랍니다.
어.
근데 뱀이 혓바닥으로 돼지를 무나?
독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구독자 여러분 혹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 저번에 혼났어요. 돼지띠 지저분하다고 그랬다고 뒤지게 혼났어요.
네, 맞아요.
저. 그래서 자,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저. <laughs> 아, 나는 그 사람 표현을 한 게 아니라 돼지가 그 돼지 우리가 지저분하니까 이제 그거를 얘기를 했던 건데 구독자분이 좀 기분 나빴던 것 같아.
예. 그렇죠. 음, 한 건데 음, 오해하지 마세요. 예.
응. 우리가 띠 중에서 보면은 그래도 돼지띠를 제일 상징하잖아요. 복 중에서는.
그렇죠. 음.
그런데 제가 좀 말을 잘, 이 언변을 잘못했던 것 같아.
아.
그래갖고 뒤지게 혼나고 나서 반성 많이 했답니다. 그분한테 세 번이나 사과를 했답니다. 제가.
기분 나쁘신데.
<laughs> 네. 그리고 또한 또 이제 원진이 되려면 뱀띠가 또 개띠입니다.
네.
개하고는 또 원진이네.
아.
그러니까 뱀띠는 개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오술 삼재 때 뱀띠가 또 힘들 수도 있어요.
아, 그렇게.
그러니까 작년에 악삼재였지만 인오술 삼재 때는 또 이 뱀띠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내가 삼재가 아니라고 삼재도 아닌데 왜 힘들을까?
응.
바로 요런 이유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상충이나 원진은 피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어, 부부지간은 더, 더 조심해야 된다.
오케이, 바리. 네. 어.
에이, 요즘 세상에 그런 거 어딨어?
어.
있습니다.
있어요, 맞아.
전 세 번이나 당했다 그랬잖아요.
음.
못 넘기더라고요. 아, 그 넘길 수가 없더라고. 그때마다 삼재였어. 어, 삼재마다 희한하더라고요. 그리고 다 바람이야?
아, 운세가, 운세가 불길한.
어떻게? 그래서 또 닭띠 여러분이 또 욕할지는 모르지만 저는 닭띠하고 원진이라서 안 맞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음, 혼자 살으라는 팔자인 것 같아요. 안 맞아요. 아무튼 이 고기와 닭은 내가 좋아하거든요.
음.
잘 먹어요. 치킨도 잘 먹고 특히 닭도 좋아해요, 저. <laughs> 그래서 어, 뭐 계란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상충하고 원진은 만나서는 안 될 거, 부딪히면 안 될 거, 어, 충은 꼭 관재에 걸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이거 아니더라도 제가 가르쳐준 거 리바이벌 해가지고 어, 다시 돌려보기를 해서 보시든가 아니면 인터넷 치셔도 나옵니다.
네. 음. 예. 네. 어.
그러니까 삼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달수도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상충하고 원진입니다.
아.
그러니까 꼭 띠만 보지 마시고 해만 보지 마시고 달도 보고 날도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사 날짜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음. 어, 상충하고도.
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보다 보면 좀 머리 아프다, 그지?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 다니나 봐.
아, 그래도 피해갈 수 있으면 좋죠.
피할 수 있으면 당연히 좋죠.
음.
근데 우리는 따지는 게 너무 많아. 가만히 보면. 저 어떨 때 안 따질 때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 한 방 맞죠. 어, 그러다가 막, 막 싸우, 막 구설 오르고. 저는 싸우진 않으니까 싸우면 안 돼. 구설이 많이 있답니다.
음.
그래서 구설 조심하시려면 상충하고 원진은 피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어, 홍두깨 이시안은 상충 원진을 이렇게 풀어봤답니다.
네.
이 박사님은 어떻게 드셨어요?
음.
이 박사님?
네, 그래서 열두 띠가 있는 것이고 다 뭐 동서남북이 있는 거지 뭐 복잡한 게 아니고 그걸 굳이 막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그걸 막 이거를 해라 마라 이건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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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가면 좋은 거고 또 힘든 분은 또 이런 또 무속인 선생님한테 의뢰해가지고 그걸 피해갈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리고 인오술이라고 범띠가 꼭 말띠하고 맞는다는 보장도 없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개띠하고 맞는다는 보장도 없어요.
네. 성격도 있으니까 플러스 알파.
뭐 끝까지 안 가더라고.
네.
조금씩 하다가.
음.
그건 다 성격 탓이고 인성교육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이제 상충하고 원진에서 대충 조금 아셨죠?
네. 음.
그거 피해 가시면 돼요. 그리고 친구지간에도 아마 분명히 싸울 거야. 그거 한번 보세요.
그렇죠.
자, 오늘 밤도 즐거운 밤이 되시기를, 어, 저 이시안, 이제는 보살이라고 안 하려고요.
네. 네.
어, 이름 좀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시안 선생님.
<laughs> 아, 저는 오늘 밤도요.
이시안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요렇게 얘기를 했고요. 내일 밤에 또 다시 뵙기를, 저는 또, 또 다음에, 어, 내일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올 것인지 기대하시기를 바랄 거고요.
음.
좋은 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땡땡이, 그, 어, 굿모닝 일어났으면은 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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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모닝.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굿모닝. 굿모닝.
안녕히 좋은 밤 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시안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